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영상이 안으로 순차적으로 들어오고 세 개의 영상이 차례대로 멈추는 영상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들어오고 영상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순차적으로 멈추는 게 되겠습니다. 저작권이 없는 무료 영상 3개 정도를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영상이 요 영상입니다. 요 영상을 아래쪽 타임라인 아래쪽으로 내려놓습니다. 일단 요거는 여기 오른쪽에 보면 Main Track Magnetic 끄기 요걸 누른 상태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져다 놓고 15초가 처음 시작이라고 하면 그러면 25초가 되면 한 10초 정도 되는데 한 10초 정도로 끊어서 영상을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작업해야 할 것이 이 영상이 처음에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영상이 움직이는 걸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에 동영상 기본 여기 위치가 있죠. 위치의 타임라인을 찍는데 이거를 화면 사이즈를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타임라인에서 자, 화살표 오른쪽 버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방법을 하거나 아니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두 번 정도 누르면 되겠습니다. 누르고 클릭해서 누른 상태에서 동영상 기본 위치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키프레임을 하나를 찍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5칸 정도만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칸 정도 옮기고 위에 화면으로 가서 영상을 왼쪽에 멈추는 위치 정도까지 자, 이렇게 가져다가 놓습니다. 그러면 어떤 모습이 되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여서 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보면 요 칸이 조금 넓죠. 요 칸이 좀 넓은 이유는 요게 조금 천천히 움직이도록 제가 임의로 만들었는데 실제로 영상에선 빨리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 5칸 정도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을 아래쪽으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영상인데요. 요 영상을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요게 지금 키프레임 두 개가 찍혀져 있는데 키프레임 앞에 것 위치에다가 가져다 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가져다 놓고 하얀색 인디케이터를 앞쪽 키프레임이 있는 곳에 가져다 놓고 두 번째 영상을 그 위치에 가져다 맞춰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끝부분을 아래 영상과 맞게 잘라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제 눌러 보시면 첫 시작하는 부분에 키프레임이 찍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일정 부분 간 다음에 키프레임이 찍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누르고요.
이 위에 있는 영상이 아래쪽 영상을 쫓아서 같이 움직이도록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제 그 전에 먼저 사선이 되는 걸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에 마스크를 누릅니다. 마스크를 누르고 가로를 누릅니다. 가로를 누른 상태에서 요걸 이렇게 오른쪽만 보이도록 만드는데, 자, 이렇게 만들고요. 이게 지금 회전 각도가 107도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걸 한번 100도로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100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옆쪽으로 해서 얼굴이 보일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얼굴을 보이도록 만드니 왼쪽이 안 보이잖아요. 이럴 땐 기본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하얀색 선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얀색 선을 만들려면 위에 영상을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가져오기 스톡 자료라고 있죠. 여기에서 흰색 배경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흰색 배경이라고 치면 나머지는 다 숫자들이 있는데 제일 왼쪽에 첫 번째 건 숫자가 없어요. 자, 요거는 하얀색 그냥 이미지 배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걸 아래쪽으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왼쪽 끝단에 두 번째 영상 끝단에 맞춰놓고 이미지이기 때문에 길게 늘어집니다. 마지막 끝단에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클릭을 한 상태에서 오른쪽에 가보면 동영상 기본에 균일한 크기 조정이라는 게 있는데, 자, 요거를 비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너비 크기 조정, 높이 크기 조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너비 크기 조정을 1로 만들어 놓고 높이 크기 조정을 조금 더 살짝 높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사선으로 바꾸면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화면의 크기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회전을 시킬 수가 없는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스크롤바를 아래쪽으로 살짝 내리면 이렇게 크게 작게 조절을 하면 요거를 돌릴 수 있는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살짝 옆으로 이렇게 돌리고요. 그 다음에 요걸 요 선 위치까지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됐는지는 화면을 크게 만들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잘 맞춰져 있습니다. 다음에 할 작업은 뭐냐면 얘를 꺼서 복합 클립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이 하얀색과 영상이 같이 묶이도록 만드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영상에 맞춰 위에 영상도 같이 있는 영상을 클릭한 상태에서, 자, 아까 위치는 여기 첫 번째 키프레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위에 영상을 클릭해서 누른 상태에서 제일 시작점에 키프레임을 찍는데 동영상 기본 위치를 클릭을 누릅니다. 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첫 시작점이 어디냐면 이 영상의 이 부분이죠. 자, 요 부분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도록 둡니다. 그리고 아까 5칸이었었죠. 하나, 둘, 셋, 넷, 5칸. 말 그대로 5칸만큼 따라간다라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갔죠. 그 상태에서 두 번째 영상을 자, 왼쪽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보내면 키프레임이 자동으로 하나가 더 찍히게 됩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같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영상을 클릭하고 drag and drop, 자, 이렇게 하시고 위에 세 번째 영상을 더블 클릭한 상태에서 자, 여기 지금 영상에 들어가졌죠. 그쵸? 영상에 가져오기 장치, 여기 지금 세 번째 영상 있죠. 세 번째 영상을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거를 영상 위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교체하도록 뜨게 되는데요. 자, 위치는 내가 원하는 위치로 바꾸면 되는데 여기에서 클립 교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영상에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사람이 조금 더 왼쪽으로 붙을 수 있도록 한번 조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요만큼까지 자, 이렇게 조율되도록 하고 이 흰색 기본을 누른 상태에서 이 흰색 선을 이만큼 이동해서 그 선에 같이 맞춰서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합 클립 두 번째를 나가면 이제 이런 모습이 되어질 건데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졌죠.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원하는 모습은 순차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세 번째 것은 두 번째 거를 복사해서 했기 때문에 실제로 가는 속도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것 중에 키프레임 있죠. 키프레임 두 개를 다 삭제를 하는 겁니다. 삭제되면 실제로 요 세 번째 영상은 오른쪽 끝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시작점은 이게 똑같이 이렇게 시작되어져야 됩니다. 첫 번째 영상이 나오고 두 번째 영상이 나오고, 그래서 여기서 키프레임 아래쪽 두 번째 거에 첫 번째 키프레임, 두 번째 키프레임, 요 위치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클릭을 해서 누르고요. 여기에 동영상 기본 위치를 누르고 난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또 5칸을 움직여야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렇게 누르고 난 다음에 요 영상이 이렇게 나와서 요 위치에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어지는데, 자, 이번에 해야 될 건 뭐냐면 멈춰야 되는 거잖아요. 프리즈. 이제 가운데 거 멈추고 오른쪽 거 멈추고 이쪽 게 멈추도록 하는데, 가운데 영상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움직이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멈춰야 하는데, 가운데 영상을 클릭한 상태에서 자, 여기 보면 자, 왼쪽 가운데쯤에 여기에 프리즈라는 게 있어요. 이걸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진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자, 오른쪽 거를 없애고요. 요거를 영상 길이만큼 이렇게 넓히면 됩니다. 가운데가 하나 멈췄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거를 멈추도록 할 건데, 이 멈춘 위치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정도만 누르고요. 그 다음에 위에 세 번째 영상을 클릭한 상태에서 아까처럼 똑같이 프리즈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삭제를 하고요. 넓게 이렇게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쪽에 자, 위에 세 번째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누른 상태에서 아래 영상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프리즈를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실제로 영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완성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음향 효과를 넣어야 되는데 왼쪽 위쪽에 오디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전에 점검한 게 이제 아이스인데요. 이제 아이스를 오디오, 음향, 사운드 효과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아이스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Ice breaking as you work on it 이라고 되어져 있는 요거를 아래쪽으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다 복사해서요. 멈춰져 있는 곳 있죠. 여기에 이렇게 가져다가 붙여 놓습니다. 똑같이 여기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붙여놓고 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가져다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복사가 되어졌고요. 실제 소리는 영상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이제 소리가 얼음 소리가 나면서 멈추는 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들어오고 이것 또한 이 화면이 전환하는 부분에 가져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들어오고 영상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순차적으로 멈추는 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멋지게 편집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